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던 날 그 주변 상황을 저희들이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분의 어머니와 그분의 이모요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었다, 이렇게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공교롭게 세 마리아가 여기 서 있네요. 그리고 이제 본 구절에 이제 표현, 이제 기록은 안 돼 있지만 마태복음 27장에 가서 보시게 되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살로메가 여기에 또 함께 지금 십자가 가까이 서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수많은 여인들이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수많은 여인들이 이 가슴을 이제 아픔을 가지면서 이제 지켜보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예수님 그 십자가 가까이 있었던 이 가족들의 모습을 통해서 이 십자가가 이제 어떤 장소인가 하는 부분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인품이 좋은 사람도요, 가족에게 인정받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가족에게는 이렇게 좀 이렇게 자신의 이런 허물이라든가 단점들이 이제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인데요. 가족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참 진정으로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과연 이 가까운 지인들에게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지금 이제 험악한 죽음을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십자가는 어떤 장소로 이렇게 비춰졌을까 하는 부분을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분은 예수님의 어머니인 이제 마리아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마리아는 이 십자가는 고통에 동참하는 그런 장소가 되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좀 남다른 존재였겠죠? 예, 남다른 존재였을 겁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처음 이게 수태했을 때 그 기억을 아마 이제 잊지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 내용이 이제 누가복음 1장 28절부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제 마리아 나이가 이제 어렸을 때죠. 예, 이제 유대 나이로 한 16 정도면은 이제 결혼을 해요. 예, 결혼을 하는 그런 나이였는데, 정혼한 시점에서 이제 한 천사가 이제 마리아를 이제 방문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아주 그 충격적인 말을 이제 듣게 되는데, 크게 호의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 네가 여자들 가운데 복이 있도다 하는 이런 말씀을 이제 천사들로부터 이제 듣게 되는 일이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는 너무 이제 불안해서 이것이 어찐 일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 아주 불안한 마음을 이렇게 갖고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천사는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호의를 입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수태되는 사실을 지금 이제 알려주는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어린 나이죠. 굉장히 어린 나이고 물론 이제 정혼한 지금 이제 시점이긴 하지만 참 이제 16 정도의 나이면 참 이제 이 참 너무 이제 세상에 관련된 이런 지식을 이제 좀 없었을 그런 상황에서 이 갑작스러운 소식, 이 소식에 아마 이제 몸둘 바를 모르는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리아는 차분하게 이 천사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하는 장면이 이제 그 뒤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마리아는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주의 여종을 보소서. 당신의 말씀대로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 겸허하게 자신에게 이게 받아들이는 장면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때부터 이제 마리아의 지금 이제 이 일생이 참 이제 쉽지 않은, 순탄치 않은 삶을 이제 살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제 보게 되고요. 이제 유대인들의 남자아이는 태어난 지 이제 8일째 되는 날 이제 할례를 행하게 되죠. 예, 할례를 행하게 되는데 이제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33일이 지나면 이제 정결례 의식을 또 진행합니다. 이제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66일, 이제 남자아이 같은 경우는 33일이 지나면 정결례 의식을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이제 정결례를 이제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리아와 이제 요셉이 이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서 이제 성전으로 방문하는 이야기가 이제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보통 이제 양을 희생헌물로 이제 드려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이 부모는 이제 산비둘기, 비둘기 새끼를 이제 희생헌물로 이제 가지고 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빈궁한 그런 살림살이였음을 거기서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이제 누구를 만나냐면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마리아는 예수님과 자신에 대한 이 특별한 이야기를 좀 이제 이야기를 이제 듣게 되는데요. 누가복음 2장 말씀을 한번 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누가복음 2장 34절 35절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하고 아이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르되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고 다시 일어나게 하기 위해 세워졌으며 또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 세워졌나니 참으로 칼이 네 혼도 찔러 꿰뚫으리라. 이것은 많은 사람의 마음에 생각이 드러나게 하려 함이니라 하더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고 다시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세워졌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 대해서 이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가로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참으로 칼이 네 혼도 찔러 꿰뚫으리라, 이런 말씀을 이제 예언을 이제 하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는 한 여인으로서 아주 험난한 인생길을 이제 살아가게 되는데요. <clears throat> 메시아가 이제 태어났다는 소식에 이제 헤롯이 이제 2살 이하의 이제 모든 어린아이들을 다 이제 죽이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이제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린 그 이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서 이집트까지 이렇게 피신하게 되는데, 이 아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살육을 당했다고 하는 소식을 들으면서 참으로 이제 가슴 아픈 그런 이 마음을 이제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또 12살 때 이 일이 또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12살 때 이제 해마다 이제 명절이 되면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명절을 이제 끝마치고 이제 하룻길을 이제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 보통 이제 예루살렘까지 가는 여정이 이제 매우 길고 도중에 이제 도적떼도 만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그룹을 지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맨 선두 그룹, 중앙에 있는 그룹, 또 이제 맨 후미 그룹 이렇게 이동하게 되는데, 이제 당연히 예수님이 이제 같이 함께 이제 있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성전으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이제 찾는 장면이 이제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보니까 성전에서 이제 박사들과 이렇게 서로 대담을 나누는 장면을 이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모친 이제 마리아는 내 아버지 요셉과 내가 근심하며 너를 찾았다, 이런 이제 그 예수님을 보고서 이제 얘기하는 장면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답변이 어떤 답변을 하게 되냐면, 어찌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일을 해야 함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바로 이 성전이 내 아버지 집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이제 아버지의 일을 이제 한다는 사실을 이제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는 사실 이제 이 아기 예수님이 이제 하는 말 뜻을 이제 깨닫지는 못했지만, 이 아이가 점점 나로부터 좀 멀어져 가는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아마 이제 가졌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이제 그 12살 때 기록을 이후로 이제 양 아버지죠. 요셉이 양 아버지의 경우는 거의 성경에 등장하지 않아요. 그것으로 보았을 때 아마 이제 요셉 양 아버지 요셉은 아마 죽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이제 갖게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마리아는 이제 이 그 사실 이제 그 예수님의 그 육신의 형제들이 많았죠. 예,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7남매 정도의 이제 형제를 갖고 있었는데 아마 이제 7남매를 혼자서 이렇게 키우려고 한다면 아마 쉽지 않은 그런 삶을 아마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나마도 좀 이렇게 좀 하루 벌어서 하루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었는데, 아니 이제 남편마저 이제 떠나가고 이 7남매를 이제 또 부양하면서 살아가려니까 매우 아마 힘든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30세 되던 해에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예, 물론 이제 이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이제 설명을 드렸겠죠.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어머니를 떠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을 바라보면서 아마 이제 먼 발치에서 이제 바라보면서 아마 가슴을 졸이면서 이렇게 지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제 마침내 이제 공생의 이제 마지막 부분 3년 반 정도의 기간이 지나서 십자가에서 지금 이제 죽어가고 있는 이 아들의 모습을 지금 이제 이 어머니 심정으로 지금 이제 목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마 이제 이 주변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 다 슬픔 가운데 있었지만 이 어머니 마리아만큼 이 큰 슬픔을 가진 사람은 아마 이제 없었을 거예요. 예. 자식을 먼저 이제 보내야만 하는 이 부모 입장에서 칼로 찌르는, 칼로 에이는 듯한 그런 고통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주변에 이제 세 마리아가 지금 이제 소개가 되고 있고요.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글로바의 아내인 마리아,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지금 이제 예수님 십자가 가까이에 지금 서 있으면서 슬픔 가운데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마에는 이제 가시관이 이제 씌어 있어서 이제 이제 피가 이제 흘러내리고 있고 손과 발에는 굵은 대못이 이제 박혀 있고 참 피가 이렇게 막 이제 뿜어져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흐르는 피를 좀 닦아주고 싶은데 닦아줄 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예수님은 가장 흉악한 범죄로 지금 십자가에 묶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할 수가 없는, 시퍼렇게 멍든 손과 발을 만져줄 수도 없고 아들의 이 목이 타는 이 갈증을 어떻게 해결해 줄 수도 없이 잠잠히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이 마리아의 모습을 여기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이 십자가의 이 장소는 참 칼로 찌르는, 마음을 칼로 찌르고 에이는 이런 고통의 장소로 이제 비춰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십자가의 장소는요, 부모를 공경하는 장소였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장소였어요. 예수님께서 비록 이제 십자가에 이렇게 묶여 있었지만 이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의무를, 이 육신적인 의무를 다 하고 있는 장면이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던 이제 자기가 사랑하던 그 제자 요한이죠. 이름은 이제 표현이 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입니다. 요한이 이제 함께 서 있는 것, 이제 그 어머니와 같이 서 있는 모습을 이제 바라보고 이제 모든 자녀가 이제 따라야 될 그 본을 여기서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십계명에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두 개의 돌판을 우리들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 주셨는데요. 두 개의 돌판 중에서 이제 두 번째 돌판에 새겨진 첫 번째 계명, 그러니까 다섯 번째 계명이죠. 다섯 번째 계명을 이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제 어머니에 대한 그 의무를 지금 이제 다 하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지금까지 이제 쭉 살아오시면서 이제 그 부모를 순종하면서 살았던 거예요. 예, 부모를 순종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뜻을 이제 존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로서의 이 예우를 극진하게 다 갖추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순간에도 이제 홀로 남게 되는 이 어머니에 대한 배려를 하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어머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필요한 것이, 이제 홀로 남게 되는 거예요. 홀로 남게 되는 이 어머니를 향해서 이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이 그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사람을 지금 이제 소개하는 장면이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제 그 옆에 있었던 지금 예수님을 가장 이해하고 가장 사랑했던 제자 요한에게 이제 마리아를 이제 맡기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인류 그 최대의 일을 지금 사역을 이제 감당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하나님의 큰 사역을 지금 이제 감당하는 상황이었지만 이 어머니를 공경하는 이것을 이제 놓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는 순간까지 이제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참 부모를 공경하는 장소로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뭐냐면 바로 이제 요한이에요. 예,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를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믿음이 회복되는 장소였다는 거예요. 이 십자가는 믿음이 회복되는 장소였습니다. 예수님께 이제 가장 힘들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동안 이제 3년 반 동안에 함께했던 이 12 제자들이 다 배신하고 도망가는 것, 아마 이것도 가장 가슴 아픈 고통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이 자신을 사랑했던 이 요한마저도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친 거예요. 예, 도망쳤습니다. 예. 그러나 이 요한은 이제 다시 돌아온 거예요. 다시 도망쳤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돌아와서 이제 자신의 믿음, 이 예수님을 이렇게 저버리고 도망갔던 자신의 믿음을 다시 십자가 밑에 가까이 와서 회복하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수치스러운 이 죽음을 이제 당하셨을 때 요한은 이제 믿음을 십자가 밑에서 다시 회복하는 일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에게 예수님을 이제 자신의 이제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는 장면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6절, 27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26절, 27절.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자기 어머니와 자기가 사랑하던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에게 이르되 여자여 당신의 아들을 보소서 하시고 그 뒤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네 어머니를 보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녀를 자기 집으로 모시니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아들의 그 이 역할을 자신의 제자인 이제 요한에게 위임하는 장면이 이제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믿음이 회복하고 이제 돌아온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어머니를 이렇게 맡게 되는 참 이 복된 영광을 또 누린 거예요. 예, 복된 영광의 책임을 이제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자신의 어머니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일을 여기서 하시게 되었습니다.
참 어머니 마리아의 입장에서도 또 요한에게 있어서도 너무나도 좋은 일이 여기서 이제 생긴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 상황에서 어머니 마리아의 이 보호자를 신중하게 선택하셨고요. 또 이렇게 또 요한에게 이렇게 그 책무를 맡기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의 이 집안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야고보와 요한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살로메, 아버지가 세베대예요. 그래서 이 가정은 참으로 이제 믿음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약간 좀 부유한 그 집안이었고요. 예수님을 온 가족이 헌신적으로 이제 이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던 그런 가정이 됩니다. 그래서 살로메도 이제 같이 이제 거기 있는 상황이었고요. 이 가족의 어머니를 이렇게 맡기는 그런 장면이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제 마지막까지 이제 살아남게 되죠. 이 제자들 중에 마지막까지 이제 끝까지 살아남게 되면서 어머니 마리아를 이렇게 돌보게 되었고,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으로 말미암아 이제 요한계시록을 또 기록하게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요한을 어머니 마리아와 이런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길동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주시는 장면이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제 어머니와 이제 같이 이렇게 또 지내면서 예수님이 이제 셋째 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어머니에게 가장 먼저 이제 알려드리는 장면도 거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가까이 있었던 사람 중에 이제 또 한 사람을 소개해드린다면요, 누구냐면은 막달라 마리아예요. 막달라 마리아를 우리가 또 놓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아시다시피 일곱 이 마귀 들린 이 여인이었지요. 일곱 마귀 들린 여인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내시고 이제 마리아를 구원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다녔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둠 속에 있었으나 이제 빛으로 옮겨졌고, 마귀에게 속박을 당했으나 이제 하나님께로 이제 받아들여졌고요. 예수님이 구원의 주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이 고난 중에 가장 가까이, 십자가에 가장 가까이 지금 이제 머물러 있는 장면을 여기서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요, 부활의 그 이 장소에서도 이제 거기에 나가 있었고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항상 예수님과 가까이 있었던 그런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 받은 이 사랑을 한시도 놓치지 않았던 거예요. 한시도 놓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함께 같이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의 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항상 이 가까이 우리가 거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항상 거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사람을 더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누구냐면은 살로메예요. 살로메. 지금 이제 오늘 본문에는 이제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제 다른 공관복음서에는 이제 살로메가 이제 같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가까이에 있었던 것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살로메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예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이 살로메에게는 이제 예수님과 이제 어떤 기억이 있냐면 이제 이 예수님의 그 이 왕국이 도래할 때 <clears throat> 한 아들은 오른편에 <laughs> 한 아들은 또 왼편에 이렇게 세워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었던 그런 이제 어머니였어요. 이제 요즘으로 얘기하면 속칭 이제 치맛바람으로 해서 좀 이제 예수님께 이런 이 간곡한 자신의 아들들 두 아들을 좀 이제 좋은 자리에 좀 올려주세요 하는 이제 이 요청을 드렸던 이 장본인이 누구냐면 바로 이제 살로메입니다. 이제 자식이 잘 되는 거 싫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다 내 자식만큼은 전부 이제 이 하나님의 왕국에 이제 그 오른쪽에 왼쪽에 세우고 싶은 것이 아마 이제 부모의 이제 마음이라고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 그 이기적인 마음이었죠. 예, 이기적인 마음을 이제 그 갖고 있었던 것을 지금 십자가 앞에 지금 가까이 와서 참 이 부끄러운 마음을 가졌을 것 같아요. 실제 내가 그 주님께 그 이기적인 그런 부탁을 한 것은 참으로 너무나도 이제 부끄러운 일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영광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이 치러야 되는 이 대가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살로메는 잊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얻고자 한다면 이 예수님과 함께 이 고난의 잔, 이 쓴 잔을 마셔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이제 몰랐던 그 자신을 생각하면서 이 살로메에게 이 십자가의 장소는 스스로를 이렇게 자책하는 장소가 아니었는가. 예수님 앞에 내가 이기적인 것, 내가 내 욕심을 부렸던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내려놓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이 못 박히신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안위만 구했던 것, 육신의 안위만 구했던 것, 이기적인 기도만 했었던 것들을 우리가 이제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참으로 하나님과 함께 이런 영광스러운 것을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현재의 고난을 우리가 이제 동참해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예수님 십자가 주변에 예수님의 이제 아주 가까운 이 가족과 친지들의 그 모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이제 가졌습니다. 십자가 가까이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지금 오늘날 십자가는 없어요. 예, 십자가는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예수님께서 못 박으신 십자가 이제 가까이 우리가 다가간다고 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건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가족들이 예수님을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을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내가 예수님과 이렇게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 이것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좋을 때만, 잘 나갈 때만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내가 힘들 때에도 예수님을 찾고 어떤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찾고 십자가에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저희들이 가져야 할 줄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통에 동참하는 장소예요. 고통에 동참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이 제자 요한과 같이 자신의 믿음, 예수님을 이렇게 거절하고 예수님을 떠났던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살로메와 같이 자신이 품었던 이런 이기심, 이런 욕심, 육신적인 그런 것들을 또 내려놓는 장소가 바로 십자가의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와 같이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이 구원을 늘 이제 잊지 않고 기억하는 장소, 감사하는 장소가 바로 이제 십자가 장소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이제 못 박혀 주시고요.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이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일을 이제 위임을 해주셨어요. 이제 위탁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위탁을 해주셨는데 우리 다 같이 요한일서 4장 말씀을 한번 보실게요. 요한일서 4장.
요한일서 4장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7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이 점에서 우리의 사랑이 완전하게 되었나니 이것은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이는 그분께서 어떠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이라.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들은요, 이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셨던 방식대로 우리는 이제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죽으면서도 자신의 부모를 이렇게 공경하는 모습을 가졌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부모들을 마땅히 이게 공경해야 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이 요한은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회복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침체되어 있고 믿음에서 이렇게 물러서 나와 있다면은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회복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겸손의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도 겸손한 모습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더욱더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는 저희들의 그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물리적으로 이 십자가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과 늘 동행하면서 이제 우리 살아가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이 섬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마치고요. 이 시간에 잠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